안녕하세요. 윤부동산입니다. 아, 오늘 부동산 뉴스가 별로 나오진 않았는데요. 지금 빌라왕 전세 사기로 시끄럽죠. 자, 여기에 대한 인사이트가 하나 나와 있네요. 나라가 전세 사기 판 깔아준 셈이다. 피해자 열일곱이 이십, 삼십 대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세 명 정도 의기투합하면 전세 사기를 벌일 수 있도록 국가가 판 깔아준 거 아닙니까? 라는 피해자가 얘기가 나와 있네요. 지난 십 일 서울 여의도 전국경제인연합회 전경련에서 열린 전세사기 피해자 이 차 설명회에 참석한 피해자들은 사기꾼들이 보증보험의 허점을 악용해 대규모 사기 행각을 벌였다면서 제도를 근본적으로 수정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주택도시보증공사 허그라고 하죠. 작년 십일월까지 보증보험 가입 시 시세 산정이 어려운 신축빌라 등 공시가격의 백오십 퍼센트를 집값으로 인정해줬다. 신축빌라의 공시가격이 이억 원이라고 하면 삼억 원까지 시세로 쳐서 허그가 보증을 해줬다. 어, 그러니까 시세보다 오십 퍼센트 더 시세를 쳐줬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 이 방식은 집값이 오르면 큰 문제가 없겠죠. 깡통 전세가 안 나올게, 안 나오게 되니까. 문제는 하락기. 전세 보증금이 시세보다 더 높은 깡통 전세 문제가 야기가 됩니다. 깡통 전세는 통상 주택담보대출금과 전세보증금을 합친 금액이 <clears throat> 일단 주택담보대출금이라는 게 없어야 되죠. 전세 세입자들은 반드시 주택담보대출금이 없는, 있더라도 전세보증금으로 상환이 되는 그런 조건으로 계약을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지금 주택담보대출금이 있는 집에 전세 계약을 하, 하는 경우는 <clears throat> 그런 특약이 없으면 전세 들어가시면 안 되는 거고요. 자, 문제가 감지되자 국토부는 보증 비율을 백사십 퍼센트로 낮췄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주로 빌라에 해당된다라는 게 문제가 되겠습니다. 실제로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시세가 있죠. 시세가 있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만 빌라는 왜 이런 문제가 생겼냐. 지난 정권에서 다주택이 되지 못하게 했잖아요. 그러니까 돈이 부족한 사람들은 아파트에 전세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라에 전세를 들어가게 되고 빌라 시세보다 더 많은 전세 보증금을 넣게 되는 그런 일이 발생했던 거죠. 실제로는 다주택을 허용을 해버렸으면 빌라, 빌라 가격보다 더 비싼 전세로 들어가는 일은 없었을 겁니다. 그러니까 다주택에 대한 규제가 사실상 이런 깡통 전세를 유발하는 그런 문제를 일으켰다라는 게 맞습니다. 자, 전세 사기 피해가 서울, 인천 등 다세대에 집중돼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다세대라고 하는 게 대표적인 게 연립 빌라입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다주택이 가능하게 해주면 빌라를 한 채 사더라도 아파트에 청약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야, 되어야만 빌라 가격이 정상적으로 거래가 일어나면서 그 시세가 파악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정부 정책이 잘못해서 깡통전세, 특히 빌라를 중심으로 한 깡통전세가 발생하고 있다. 발생했다, 현재까지는. 자, 지금 현 정부에서는 이런 부분에서 다주택을 허용하는 쪽으로 규제를 완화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들이 조금은 완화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물론 여기에서는 보시면 전세 사기 피해 방지를 위해 신축 빌라 시세, 위험 매물 정보 등을 담은 안심전세 앱을 이달 중 출시 예정이다 라고 하지만 문제는 신축 빌라 시세라고 하는 게 정확하지 않을 거다라는 게 문제가 되겠죠. 사월부터 세입자들은 전세 계약 후 임대인 동의가 없, 없어도 임대인이 미납한 국세가 있는지 열람할 수 있다. 뭐 이건 물론 가능하지만 더 큰 문제는 빌라의 시세가 형성될 수 있게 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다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전세 세입자들은 반드시 어, 그 임차 물건에 잡혀있는 저당권 등을 전세 자금으로 설정 해제를 해야 한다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될 것 같고요. 보통 중개인을 통해서 계약하시는 경우는 기, 어, 기존의 대출금을 상환하는 조건으로 보통 계약을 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는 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